저희가 한 삼 년 정도 타다가 이제 차를 판매를 하려고 지금 마지막 준비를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이걸 조금 더 닫아야 되겠다.
비바람 부는데 헤어질라.
음, 괜찮아. 이 정도는. 삼 년 동안 저희 가족을 안전하게 여행을 데리고 다녀줘서 너무 고마운 차입니다. 자, 피디님 들어오세요. 어제 이거 정리한다고 진짜 고생했는데, 아, 진짜 집입니다, 집. 어제 정리하다 보니까 너무 짐이 많아가지고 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진짜 집이라는 걸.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, 이제 좋은 주인이 나와가지고, 아, 이제 마지막 손 씻고 또 다른 주인을 이제 만나려고 지금 이제 만나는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차를 타보니까 저는 캠핑카는 무조건 좀 큰 걸 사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이 친구들, 지인들, 가족들하고 같이 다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같이 다니시면서 이렇게 따로 잠도 주무시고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큰 캠핑카가 좋을 것 같고, 저도 이제 일이 끝나면 캠핑카를 살 예정입니다. 일이 바빠서 희망 고문처럼 그렇더라고요, 항상. 그래서 정리하게 됐습니다. 아, 여기도 벙커도 엄청 넓어가지고 따뜻하고 영하의 온도에서도 전혀 춥지 않고 정말 돈으로 바꾼 물건 중에 가장 행복하고 좋았던.